혹시 구이바다 쓰고 계세요? 캠핑 초보나 캠핑 고수 모두가 쓰고 있는 구이바다. 코베아 제품만 정답일까요? 지라프 제품 한번 보시죠. 안녕하세요. 사진가다하고 솔직한 리뷰를 전하는 그난TV의 그냥남자입니다. 제가 또 캠핑 장비 하나를 바꾸게 됐습니다. 한 1년이 지나고 나니까 이 소모가 너무 심해진 제품이 있더라고요. 그것이 바로 구이바다입니다. 이 구이바다는 원래는 코베아의 3way 제품을 쓰고 싶었는데 제가 살려고 했던 시점에는 그게 완전 품절이 돼가지고 살 수가 없었어요. 그리고 가격도 좀 사실상 다른 제품에 대해서 좀 비싸고 해서 다른 제품 찾다 보니까 이 지라프 제품이 좀 그나마 모양도 똑같고 뭐 용도도 비슷하고 싸고 해서 그걸 사서 썼어요. M 사이즈를 쓰다가. 그런데 한 이게 쓰다 보니까 너무 때가 많이 끼고 세척을 할 수 없는 가운데 많이 노후화 같다 해서 불도 잘 안 붙고 해서 아, 이제 이거는 좀 바꿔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지라프랑 코베아 제품을 다시 한번 이렇게 보다 보니 요 아이 때문에, 예, 지라프에 나오는 이 고기 그릴이 이제 석쇠 같은 그런 이제 사각 그릴이 아니라 이런 그냥 고기 그릴팬 이렇게 돼서 어떤 제품이든 쉽게 구워 먹고 잘 씻을 수 있는 이런 형태의 고기팬을 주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지라프 제품을 다시 구입하게 되었습니다. 이 제품, 사실상 이 제품을 고른데 좀 가격이 좀 저렴해서 이걸 또 구입한 것도 있고요. 이제 요 그릴팬이, 고기 그릴팬이 있어서, 팬이 있어서 결정이 됐는데, 뭐 가격은 사실상 그렇게 뭐 코베아 제품보다는 저렴하기 때문에 또 가방도 이렇게 예쁜 탄색으로 이렇게 주기 때문에 이 제품을 샀습니다. 코베아 제품은 먼저 플라스틱 같은 가방을 주는데, 아, 코베아는 왜 그렇게 플라스틱 가방에 주는지 모르겠어요. 그건 좀 너무 사는 사람들 입장에 저 케이스를 중요시하는 저한테는 안 맞는 것 같아요. 뭐 여기 샀으니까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뚜껑이고요. 여기 네, M 사이즈 고기 전골팬이고요. 그리고 뚜껑. 이제 보시면 이게 그냥 뭐 세게 좀 좋고 뭐 플라스틱 같다 하는데 이게 뭐 항공서재에 쓰는 뭐 애기 뭐 특수 플라스틱이라서 환경 뭐 호르몬 뭐 그런 게 안 나온다 해서 뭐 믿고는 쓰고 있습니다. 또 본체를 한번 열어볼게요. 네, 요렇게 색상도 저희가 이 탄색으로 맞춰서 캠핑을 하는데 요 고색에 딱 맞는 이 국방 느낌이 나는 이 탄색입니다. 뭐 나머지는 뭐 이전에 쓰던 제품하고 색깔의 차이고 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밑에 불판 빼는 거, 이제 이전에는 석쇠 그릴 형태였는데 요거는 이렇게 해서 이제 고기를 구우니까 고기도 잘 구울 수 있고 간편하게 구울 때 이렇게 굽고, 이 그릴팬은 아주 세척이 쉬워요. 뭐 이건 너무 쉬울 것 같아요. 이전에 거는 뭐 진짜 시꺼멓게 타가지고 이걸 계속 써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될 정도였거든요. 지금 이제 아주 깔끔해졌습니다. 네, 이렇게 세트고 이렇게 올리고, 네, 요거는 이제 불로만 그냥 뭐 냄비 두고 써야 할 때, 불 쓸 때 요거 이렇게 쓰면 되고요. 네, 가방이 아주 예쁜 탄색 가방이 옵니다. 지라프는 이게 매력인 것 같아요. 이 가방, 이 사장, 이 가방도 가격이 좀 나가는데 이것을 포함된 가격으로 판다는 거 아주 메리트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요를 내리고 얘를 먼저 넣고요. 그리고 이렇게 넣고 얘까지 넣고 뚜껑을 닫으면 되겠죠? 색상이 일단 탄색으로 가는 저의 캠핑 색에 아주 잘 어울립니다. 옆에 옛날에는 없었는데 이제 메고 다니라고 <laughs> 이제 어깨끈이 있네요. 어깨끈도 이렇게 결합해 주겠습니다. 끝. 솔직히 캠핑 이제 시작하신 분들한테는 제가 이 구이바다 제품을 꼭 필수로 드리거든요. 뭐 라면도 끓여 먹을 수 있고 찌개도 해 먹을 수도 있고 고기도 구울 수 있고 그냥 뭐 버너로도 쓸 수 있는 세 가지가 다 가능한 제품이기 때문에 이거는 캠핑 고수든 캠핑 초보든 캠린이든 누구나 하나씩은 꼭 가지고 있는 제품인데, 뭐 코베아 제품들을 많이 선호하시긴 한데 저는 그래도 지라프께 가격적인 가성비에서 마음에 들어서 계속 쓰고 있습니다. 혹시 이제 캠핑 시작하거나 아니면 구이바다 새롭게 또 바꿔야 할 시점이 있다면 이 지라프 제품을 다시 한번 구입한 저처럼 구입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 구이팬이 고기팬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. 그러면 간단하게 언박싱 마치고 다음에 또 사용해보고 실후기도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사진가다하고 솔직한 리뷰를 전문하는 근한TV의 근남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